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수십 년 동안 특별한 어려움을 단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마을이었습니다. 언제나 비는 적절하게 내렸고 농작물은 풍성했으며 그 어느 것 하나 어려움 없이 마을은 계속해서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마을에 비가 내리지 않기 시작합니다. 한 주, 두 주, 한 달, 두 달. 그렇게 가뭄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마을을 메마르게 하였습니다. 단 한 번도 이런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았던 마을 주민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랐고, 그래서 그 피해는 삽시간에 더 크게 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신앙도 이와 비슷합니다. 평안할 때 아무런 단련 없이 우리가 살아간다면 정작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 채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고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 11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도 바로 이러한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배경을 먼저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두 번째 침공 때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있었고요. 아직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에 남아있었던 지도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었느냐라는 거죠. 우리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이 말씀에서 25명은 이스라엘의 민족의 지도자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불의를 품고 어떤 생각과 말을 하고 있냐면 3절 말씀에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일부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집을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않다라는 것은 자기들은 끌려갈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성읍은 가마가 된다라는 말은 자기들이 쌓아놓은 성벽, 성전, 위치와 권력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고 마치 가마 속에 보관된 그러한 고기처럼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지나갔고요. 자신들은 그 심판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제 평안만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럼 정말로 그랬을까요? 4절의 말씀 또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성경에서 두 번 반복하는 것은 매우 강하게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거짓된 평안을 깨뜨리고 반드시 심판이 임할 것을 강력하게 선포하라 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준비해야 하는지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는 평안할 때 우리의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마을 이야기처럼요, 한 번도 가뭄을 대비하지 않은 마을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예루살렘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끌려갔지 않았다라는 그러한 사실에 안주하며 그 평안의 때에 하나님께 돌아가거나 자신의 죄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만과 거짓된 안정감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평안할 때가 있지요. 건강이 허락되고 가정이 평안하며 하는 일들 모두가 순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태하며 하나님을 잊어버리기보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준비하고요, 영적인 근육을 키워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평안의 때에 말씀과 기도의 훈련을 게을리하면 정작 우리의 삶에 가뭄과 같은 그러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메마른 땅처럼 힘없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자는, 기도로서 무장된 사람은요, 어느 순간의 위기가 찾아와도 믿음으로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모든 성도님들이 지금 주어진 평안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찾고 내 믿음을 점검하며 다가올 환난을 이길 힘을 미리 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지도자들은 무엇을 의지했습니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쌓아놓은 성벽과 그리고 자신들의 사회적 지위와 권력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전에 적들의 침략을 받았던 이 성읍이 가마가 된다라고 고백하고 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된 믿음을 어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냐면 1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성읍은 너희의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하나님은 그들이 고백한 것에 대해서요, 정확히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이 성읍은 너희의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그 가마에서 끌어내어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셨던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의지하는 가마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읍은 가마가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나의 건강, 나의 재산, 지식, 인맥 등이 혹여나 우리의 가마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것들이 우리에게 일시적인 안정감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피난처가 되지는 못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가마는 오로지 유일하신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요 견고한 요새가 되시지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뢰를 세상의 것들에서 거두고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두는 믿음의 결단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강조하시며 예언하고 예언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단순히 심판을 선포하라는 것을 넘어 사실 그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회개의 기회였습니다. 만약에 이때 에스겔이 예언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을 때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돌이켜 회개하였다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심과 같이, 그리고 요나의 경고로 회개하였던 니느웨 백성들과 같이요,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네, 불의를 품고요, 악한 꾀를 내며 그 마지막 기회마저 외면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안전하다라고 믿었던 예루살렘 성에서 끌려나와 이스라엘 국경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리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고 끊임없이 그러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만약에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주시는 감동과 찔림이 있다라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 가뭄을 대비하지 못했던 마을은 결국 황폐해졌습니다. 거짓된 평안 속에서 세상의 가마만 의지했던 이스라엘 지도자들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평안함 가운데 영적인 준비를 하고 있는지, 어떤 것을 의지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날마다 회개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평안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믿음을 준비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거짓된 평안에 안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성벽이나 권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게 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안에 영적인 가뭄이 찾아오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게 하시고 다가올 어떤 환난과 시험 앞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마음에 아직도 돌이켜야 할 죄가 있다라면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